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추 포기김치를 할 거예요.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배추를 절구기 전에 다듬을 거거든. 끝을 이렇게 잘라내고 파란 이파리를 떼어내고 떼어내고 이렇게 갈라. 그리고 절구기 전에 여기를 끝까지 자르지 않고 이렇게만 잘라 놓는.
왜 그렇게만 잘라요?
이렇게 이렇게 찢으면 쭉 찢어지거든. 근데 미리 자르면 다루기도 나쁘고 절구기도 나쁘고.
음,
작은 거는 여기 더 자를 필요 없이 한쪽으로 쓰면 돼. 요건 조금 더 크니까 여기 잘라 놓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소금물을 타야 돼. 이제 배추 절일 소금물을 준비할 거거든. 이게 한 사 리터 정도 돼, 물이. 거기에 소금을 두 개 정도만 붓고 이거를 녹여. 배추 거의 녹았지, 물? 이렇게 하면 배추를 제일 큰 거를 먼저 절구기 시작해야 돼. 작은 거는 빨리 절궈지지만 큰 거는 늦게 절궈지거든. 이렇게 한번 적셔서 이렇게 넣고 여기 머리에다가 소금을, 이파리는 이 물로도 충분히 절궈지거든. 근데 이렇게 머리에다만 이렇게 소금을 얹어놔야 돼. 여기, 여기다 소금을 올려놓으면 요 결이 있잖아. 여기서 소금을 다 타고 내려가. 그러면서 절궈지거든. 이렇게 해갖고 이 물을
버리지 말고.
음, 버리지, 이건 버리면 안 돼. 소금물이잖아.
이대로 그냥 두면 돼요?
어, 이대로 이렇게 이 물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눌러줘야 돼.
왜 눌러줘요?
그럼 배추가 빨리 절궈져. 이거 한 네 시간 있다 뒤집을 거야.
네 시간 있다가?
어.
음.
이게 실제로 한 네 시간 정도 된 거거든. 위에는 소금기가 약간 있으면서 이렇게 절궈졌잖아. 그래서 한번 뒤집어서 또 한 네 시간 정도 있다가 씻을 거야. 밑에는 이렇게 많이 절궈졌지.
아,
이렇게 된다니까. 이렇게 해갖고 이제 또 위에다 물 담은 거 위에다 얹어 놓고 한 네 시간 있다가 씻으면 딱 맞아. 지금 네 시간 후에 보자고. 이게 여덟 시간 정도 절군 거거든. 그래갖고 이렇게 절궈진 상태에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씻을 때 이렇게 이렇게 띄어가면서 씻으면 돼. 깔끔하게 이렇게 찢어지거든. 씻는 건 한 세 번 정도 씻으면 깨끗해. 김치에 들어갈 찹쌀풀 먼저 써놓을게. 하나, 물은 세 개 정도 붓고 찹쌀가루는 한 컵 반. 찹쌀이 없으면 밀가루로 해도 돼. 계속 저어야지, 안 저으면은 밑에 누르니까. 근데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이제 된 거야. 이렇게 넣고 속 준비할게. 배추 속에 들어갈 재료 준비할게. 무는 하나 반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. 이 무가 한 중간 크기네. 파는 한 줌 조금 더 되거든. 큰 한 줌이야. 길이는 한 삼 센티미터. 이거는 갓인데 없으면 안 넣어도 돼. 넣으면 훨씬 시원하고 맛있지. 갓 넣으면. 갓도 파, 파의 동량으로 써는 크기도 비슷하게 썰으면 돼. 배추 속 양념 준비할 거야. 새우젓 한 컵, 액젓 한 컵 반 정도 붓게. 고춧가루 세 컵, 생강 한 수저, 마늘을 한 네 숟가락 정도 되네. 매실청 반 컵, 설탕은 두 개만 넣을게. 아까 찹쌀풀 쏜 거 같이 넣고 일단 이렇게 해서 섞어 가지고 양념이 부족하면 더 추가로 넣을게. 아까 썰어 놓은 재료 여기다가 양념을 넣고 버무릴게. 배추가 짜게 절거졌을 때는 이거를 속을 너무 짜게 하면 안 돼. 그러면 김치가 짜서 고치기 힘들어. 싱거운 거는 고치기 쉬워도 짠 거는 힘들어. 고춧가루 한 컵 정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색깔은 이렇게 보면 알잖아. 가정에서 미원 넣어서 먹는 집 있고 안 넣어서 먹는 집 있잖아. 우리도 미원을 한 조금만 넣어볼게. 간이 딱 맞는데 하나만 먹어봐. 그지? 여기다 그냥 바르면 돼 이제. 여기 이렇게 배추 속 넣을 때 이파리는 조금 이렇게 바르는 식으로 하고 위에다가 이렇게 속을 조금씩 넣으면 돼. 이 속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먹을 때 지저분하거든. 그렇다고 또 너무 안 넣으면 맛이 없어. 건이파리로 한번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넣으면 속이 안 쏟아져. 이런 식으로 넣어놔야 돼.
어느 정도 익혀야 돼요, 이건?
음, 바로 김치 냉장고에다 넣으면 김치가 덜 맛있어. 조금 숙성됐을 때 넣어놓고 먹어야 맛있거든. 김장하잖아, 겨울에. 김장은 하루 정도, 오늘 했으면 내일 정도 넣, 넣어서 먹으면 되고, 여름 같은 때는 조금, 조금 몇 시간만 놔뒀다가 넣, 넣으면 되고. 바로 넣으면 김치가 안 익어갖고 맛이 안 나. 한번 한 쌈 줘볼게. 원래 김치 담을 때 이렇게 먹는 게 맛있는 거야.
맛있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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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이렇게 하면 세 포기 다 하는 거야. 그리고 이런 거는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사진. 김치 세 포기가 완성됐거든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